강 대표와 언니가 알려줄게.
주여사가 함께하는 언니가 알려줄게.
자, 오늘은 언니가 칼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거야.
응. 음. 어, <laughs> 언니, 나는 칼슘은 뼈에만 관여하는 영양소라고 생각하고 있어.
칼슘. <laughs> 어떻게 알고 있냐고 물어보려고 했더니 <laughs> 너무 너무 설정이다.
빨리 얘기했지? 음.
<laughs> 자, 칼슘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뼈.
음. 어,
그 외에도 우리 몸은 노화가 진행되는 쪽, 내 몸이 자꾸 산화되는 쪽으로 가지 못하게 항상성을 유지해주는 중대한 미네랄, 칼슘.
음, 음,
그리고 우리 심장이 근육이 이렇게 수축하고 이완하고 수축하고 이완하고 계속 밤에도 낮에도 쉬지도 않고 일을 하잖아.
음,
자, 근육의 수축과 이완에 관여하는 중대한 미네랄.
음. 아, 1등 공신이야?
그치? 그리고 내 몸에 내가 보유하고 있는 전체 양의 칼슘 1%가 혈액에서 존재를 하는데 걔네들의 역할은 내 몸의 천연신경안정제 역할을 한다는 거지.
오, 음. 오, 그러니까 잠자기 전에 우유 한 잔 드세요 하는 것도, 어,
잠이 안 올 때 뭔가 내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자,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 그것 때문에 우유를 데워 먹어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음, 음, 그렇지.
뭔가 애들이 쟤는 누구 닮아서 저렇게 지랄 맞은지 몰라 막 이런 얘기 하시는 엄마들 계시지? 칼슘이 부족해서 그럴 수 있어.
아,
칼슘이라는 애는 원래 음식을 통해서 먹어도 자체적인 흡수가 떨어지는 미네랄 중에 하나란 말이야.
음. 그래, 나도 들었는데, 이게 어제 들었는데, 칼슘은 자체적으로 흡수율이 낮아서 비타민 D랑 꼭 같이 먹으라는 소리.
제대로 주워들었네. 자, 이 칼슘의 흡수율을 높이려면 좋은 친구들이 함께 따라와주면 너무 좋잖아.
음, 어, 음.
걔네들의 가장 대표적인 베프가 비타민 D와 마그네슘이야.
아, 그래?
그렇지. 자, 뼈로 칼슘이 탁 들어간다 생각해 봤을 때 얘네들이 촥 잘 들어가게 밀어주고 빠져나오지 못하게 지켜주면 너무 좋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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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역할을 마그네슘과 비타민 D가 한다는 거야.
아, 음,
근데 이 비타민 D는 우리 바깥에서 햇빛만 잘 받아도 자체적으로 합성할 수 있는 비타민이다.
음.
이렇게 알려져 있어.
아니, 선로션을 그렇게 쳐바르는데 들어가겠냐고, 비타민 D가.
바깥에 나갈 때 꽁꽁 싸매고 나가잖아. 응?
그니까. 요즘 밖에도 안 나가는데, 뭐.
모자 쓰고 바깥에 나갈 때 마스크 쓰고 선로션 잔뜩 바르고 햇빛을 받을 일이 없다는 거야.
음, 그치.
그래서 요즘에는 비타민 D도 필수 영양소 중에 하나로 꼽힌단다.
음, 음,
그리고 굉장히 신경 안정 관련된 중대한 미네랄, 비타민으로도 칼슘과 비타민 D가 꼽힐 정도니까.
음.
자, 이쯤 되면 너무너무 중요한 칼슘. 자, 칼슘만 잘 챙겨 먹어도 150여 가지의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
와.
이렇게 알려져 있단 말이야. 꼭 챙겨 먹어야 되겠지. 근데 음식으로 먹으려면 우유를 얼마나, 치즈를 얼마나, 해조류를 얼마나, 멸치를 얼마나, 얼만큼 잘 챙겨, 매일매일 그렇게 챙겨 먹는 것도 공부와 노력과 시간이 너무 많이 필요하다는 거.
멸치를 얼마나. 그치.
그래서 똑똑한 건강보조식품을 선택해서 옆구리에 탁 차고 가는 것도 너무 좋은 방법이지.
그러면 칼슘, 비타민 D, 미네랄이 함께 들어있는, 마그네슘 함께 들어있는 그런 똑똑한 제품이 있단 얘기야?
물론 암웨이에서 직접 제조 생산하는 칼맥디라는 제품이 있어. 그 제품에 대한 내용은 이 영상 뒤에 탁 붙여놓을게.
오호. 설명글에 넣어드릴게요. <laughs>
<laughs> 자, 오늘은 중대한 미네랄, 미네랄 중에 왕, 칼슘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다음에 조금 더 중요한 영양소들로 또 방송에서 To be continued.
언니가 알려줄게. <laughs>